오. 컷. 안녕하세요, 샤샤샥입니다. 오늘은 4B연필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번에 서점에 가서 연필을 살 때 여러 가지를 사왔거든요. 이렇게 5가지를 사왔어요. 저는 학생 때 Tombow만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다른 4B는 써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궁금해서 이번에 사왔습니다. 한번 좀 써보고 느낌을 알려드릴게요. 자, 가시죠. 자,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4B 보 우. 질감은 중간. 다음. 톰보우보다 더 잘 나가 매끈한 한 편. 네. 오, 까칠까칠한데? 약간 거친 느낌. 색이 진하고 없다. 그 느낌. 거칠고 검은 팔로보다는 매끈하게 표현. 와우. 오, 되게 매끄럽다. 매끄러워. 부드럽다. 지금까지 질감을 한번 느껴봤고요. 이제 간단한 그림을 그리면서 비교를 해볼게요. 그리면서 진하게 느낌도 보려고요.
간단히 연필 심 쪽을 그리면서 연필들의 느낌을 봤는데요. 톰보우는 확실히 안정적인 느낌이고 평소에 많이 쓰던 거라서 익숙해서 그럴 수 있어요. 질감도 그렇게 부드럽지도 않고 거칠지도 않은 딱 중간 정도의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른 연필들의 기준점이 될 수 있어요. 안정적인 느낌, 익숙하고 중간. 파버카스텔은 약간 엣지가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가는 선들이 표현들이 잘 되네요. 섬세한 드로잉이 맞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질감도 매끈해. 기준점이 있으면 좀 더 부드럽습니다. 좀 더 날카로운 느낌. 그래서 섬세한 드로잉이 잘 되실 것 같은 pencil이네요. palomino. 되게 거칠어요. 그리고 진하다. 진한 느낌이에요. 소묘보다는 스타일리시한 드로잉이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거칩니다. 소리도 잘 나죠? 이렇게 슥 되게 선 느낌이 잘 살아있어요. 이런 느낌 아주 좋습니다. carandache 엄청 부드러워요. 크리미합니다. 힘이 들지 않아요. 기준점 있으면 완전 부드러운 친구. 빨리 달 것 같아요. 소진이 빠를 것 같습니다. 질감이 제일 좋은 staedtler. 무겁고 거친 느낌. 힘이 많이 들어가요. 무겁기 때문에 힘이 많이 들어가서 오래 그리면 종이가 많이 눌릴 것 같습니다. 거칠어. 소묘, 섬세한 드로잉, 개성 있는 드로잉, 부드러운 여성스러운 드로잉, 터프한 드로잉. 가격도 한번 알아볼까요? 짜자잔. 이게 그때 샀던 영수증인데요. tombow 1200원, fabercastell 1170원, 이거 1040원, carandache 4000원, 이거 1200원. 다시 마무리 해드리자면 이 다섯 가지 중에서 가장 비싼 건 carandache 4B가 가장 비쌉니다. 4,000원이나 하고요. 나머지 pencil들은 가격이 거의 비슷해요. 1200원대라고 보시면 되는데 가장 많이 쓰는 톰보우는 중간 정도 질감이고 거칠거나 부드러운 뭐 그런 느낌이 따로 들지 않아서 되게 무난하기 때문에 오래 사용을 할 수 있는 소묘에 어울릴 것 같고요. 파버카스텔은 톰보우보다 좀 더 부드럽게 나가요. 근데 섬세한 표현이 좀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섬세한 드로잉에 잘 맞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로미노는 되게 거칠고 되게 진하게 나와요. 그래서 오래 그리기보다는 선적인 느낌의 드로잉이 되게 잘 맞을 것 같아요. 개성 있는 드로잉, 선을 잘 보여주는 그 드로잉이 맞을 것 같고, 까렌다쉬는 정말 비싸서 그런지 되게 부드럽게 잘 나갑니다. 그래서 여성스러운 부드러운 느낌이 나는 드로잉이 잘 맞을 것 같은 pencil이고요. 스테들러는 거친 느낌이 많이 나고 그래서 힘이 많이 들어가요. 종이를 많이 누르게 되니까 밀도를 쌓는 느낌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거친 드로잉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게 제가 느낀 점이고요. 아주 주관적인 느낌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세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샤샥! 샤샤샥!